어, 잠시 실례했었습니다. 전화기 배터리가 다 된 관계로다가 한번 바꿨습니다. 자, 일단은, 일단은 도어 트립은 쉽게 뭐 잘 일어났고요. 자, 도어 트립은 요렇게 지금 이제 떨-, 떨어졌습니다. 일단은 물론 뭐, 어, 작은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뾰족한 부분이 아니라서 뭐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좀 깎으셔 가지고 해도 되긴 하는데, 뭐 어차피 밸류에서 세트로 팔기 때문에 하나는 뾰족한 놈으로 만들어서 앞에 뭐 우리 피스 덮개가 있는, 플라스틱 덮개가 있는 놈들은 어, 그렇게 또 변형해서 응용해서 연장을 또 만들어 쓰셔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. 일단은 뭐 트립 밑에 트립 키 부분들이 되어 있는 놈들은 여짐없이 제껴집니다. 예, 뭐 어쨌든 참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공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상 트립 뜬, 뜯을 때 이 인테리어 리무버 쓰는, 어, 방법 한번 동영상 촬영해 보았는데요. 뭐 많이 미흡하지만 뭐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